야, 로고부터 멋지다, 야.
영화 같아, 영화. 약간 씨제이?
그니까. 어, 어?
빅히트가 좋아하겠다.
어머, 마스크, 코로나 시국을.
어머, 어머, 어머.
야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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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
코에 등산 가도 되겠어.
그니까 에베레스트요.
저기 뒷배경 남산이다, 저건.
저게 뭐가 남산이야.
누가 봐도 남산이 아닌데.
<laughs> 남산 본 적 없어?
잘생겼다.
얼굴 안 보이는데?
아니,
아, 나도 이렇게 귀 연장하고 싶.
자연광.
어, 눈, 누가 눈을 이렇게 귀엽게 비비나?
눈곱, 눈곱 빼고 귀여워.
누가 이렇게 귀엽게 비비나?
귀여워, JIMIN이. 어, 나도 인사할래.
안녕? 난 절로 간다. 똥 싸러.
나도 저런 집에 살고 싶어.
아, 나 비니 쓰고 싶다. 와, 저 모습.
맞아.
JHOPE 너무 잘생겼다. 저, 덤머.
음,
어, 진짜 봄날 느낌 난다.
그지?
응.
터널 지나갈 때 숨 참으면 소원 이뤄진대.
아, 진짜?
진짜? 한번 해보겠어.
나도 엄청 길면 어떡해.
이걸 직접 운전하는 게? 어머머머.
와, 눈 마주쳐. 살 수 없어.
나 여기 있어, 나 여기.
야, 코 점이야?
와,
와, 미쳤다.
그니까. 거의 전지현 코 아니야?
미울점, 미울점.
나도 저기 껴서 보고 싶다.
어, 너무 잘생겼다.
근데 가사가 잘 안 들려.
영어라서.
야, 이거 다 영어야?
아, 모르지?
아닌 것 같은데?
너무 애기 같다.
그러니까. 진짜 폭신폭신해 보인다.
아, 우리 집이면 좋겠다.
우리 집에 여기.
같이 살고 있어?
아, 난 래퍼가 노래 부르는 게 너무 좋아.
나도.
나도.
왜 그러냐? 김태형 씨가 몰아주는 차에 타고 싶다.
어? 고척돔 아니야?
어?
저게 뭐가?
잠실주경기장.
와, 아무것도 모른다, 다인이는.
자기 공연장 보는 거 아니야? 살짝?
아, 진짜 청초하게 생겼어. 너무, 너무 순수해.
진, 진짜 잘생겼다.
너무 우유야.
우유야?
어,
맑아.
너무 깨끗해. 공연하는 거야?
멋있다.
헐, 이거 팬들 보면 진짜 눈물 나겠다.
뒤에 뭐야?
그 아미밤 같은데?
아, 그래?
그 응원봉. 어, 그러네, 똥고래.
미쳤다.
똥고래.
팬들을 위한 노래인가?
아, 나 완전 눈물 나려고 그래, 진짜.
역시 월드스타는 다르다.
진짜.
우와, 미쳤다.
우와. 와, 진짜 잘생겼다.
어, 너무 잘생겼다.
음.
아, 나도 이런 머리 해보고 싶어. 이렇게 약간 내려가지고.
슈퍼머리?
슈퍼맨 머리.
오.